네, 어떻게 잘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짧게 느껴지는 쉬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어서 저희 준비된 이제 이 부 세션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주제는요. 최근 국내외 주요 국 주요국의 해커 동향 및 사이버전 대응 전략을 주제로 강연이 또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부 첫 번째 이제 발표자를 무대로 모셔야 될 텐데요. 네, 이번 순서 한양대학교 융합국방학과 우리 손영동 교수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사이버 공급망 위협과 대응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사이버 공급망 위협과 대응 방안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요, 디지털 혁명과 반작용, 미국의 해킹 피해 사례, 사이버 전자전 대응입니다. 앞으로 사이버전이 이제 모든 전쟁의 성패를 가늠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할 정도로 비중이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키워드 중심으로 잘라서 넘어갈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뭐 교재라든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혁명과 반작용입니다. 그 전에 지금 미중 분쟁이 한창이잖아요. 근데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네트워크입니다. 네트워크. 특히 여기 이제 식스지, 식스, 파이브지와 식스지는 거의 속도가 이론적으로는 오십 배 이상 차이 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큰 문제냐? 실제 지금 사회는 네트워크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 논리가 지금 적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래 내용을 보시면요. 파이브지 표준 특허 점유율이 한국이 제일 많아요. 이십이 퍼센트, 중국이 이십일 퍼센트, 그런데 미국은 십이 점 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또 화웨이가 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워낙 저가 공세를 하다 보니까 미국이 태클을 건 겁니다. 태클을. 음, 결국은 이제 파이브지로 가는데, 파이, 아, 식스지로 가는데, 식스지는 어떨까요? 식스지. 식스지는 미국이 앞서갈까요? 현재까지는 식스지도 중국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 특허 출원 건수로 봤을 때는 중국이 사십 퍼센트, 미국이 삼십오 퍼센트, 우리나라가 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지털 혁명과 국가안보는 굉장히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디지털 혁명에 따른 사이 안보, 어떤 변화가 있을까? 첫째, 분쟁이 복잡해진다는 겁니다. 하이브리드 전이죠. 전통적 전투기술과 새로운 기술이 중첩되고 있고, 두 번째가 모호한 경계입니다. 전쟁과 평화, 전투원과 비전투원, 폭력과 비폭력. 대표적인 게 사이버전이죠. 사이버전에 이게 전투원과 비전투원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또 민-, 지금 큰 전쟁에서는 민간 군사 기업의 개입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막 뒤섞여 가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가 새로운 공포입니다. 국가 행위자뿐만 아니고 지금 소규모 집단, 개인이 대규모 피해를 야기합니다. 케이티, 최근 케이티 통신망 사고 같은 경우도 한 명의 실수가, 한 개인이잖아요. 한 개인의 실수가 나라 전체의 일상 활동을 그냥 바로 멈춰버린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새로운 공포는 국가 행위자, 비국가 행위자, 이제는 인공지능과 같은 비인간 행위자까지 합세해서 상당히 복잡다단하게 가고 있다고 봐집니다. 안보에 미치는, 안보에 영향을 미치는 신무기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물론 드론이죠, 드론. 특히 여기 군집 드론을 통한 swarming 작전 같은 게 가능하잖아요. 일단 드론을 띄워놓고 목표를 설정하면은 그 드론이 그 집중적으로 타겟을 공격하는 그런 swarming 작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기술들이 새로운 작전을 계속 가능하게 만들고, 지향성 에너지, 지향성 에너지 무기입니다. 이엠피는 다 아실 거고요. 극초단파라든가 레이저, 레일건 이런 부분들도 지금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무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율형 로봇도 마찬가지죠. 공격 대상을 스스로 감지, 추적, 파괴, 평가하는데, 우리나라는 이 부분이 굉장히 그 밀접한 관계가 있죠. 왜냐하면 인구 절벽입니다. 인구 절벽. 지금 군에 입대하는 사람들도 줄고 군 복무 기간도 줄고 하다 보니까 지금 군인들을 어떻게 이제 수급을 해야 될지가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 자율형 로봇은 어쩔 수 없이 이 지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결국 네 번째가 사이버 무기인데, 사이버 무기는 시공간 제약이 없습니다. 저비용이고 또 고효율입니다. 그러니까 공격자가 일방적으로 유리하다는 이런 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미국의 사이버 안보 전략을 좀 봐야 될 이유가 있는데, 미국은 국가 사이버 전략을 발표하면서 국방 사이버 전략을 같이 발표를 하거든요.
국가 사이버 전략은 이천십팔 년 구월에 발표한 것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명쾌합니다. 원칙이 있어요. 원칙이. 미국을 보호하고 번영을 촉진하고 힘을 통한 평화를 추구하고 글로벌 영향력을 증대시킨다. 이 네 가지 원칙을 가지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국력, 모든 역량을 동원 결합해서 악의적 사이버 행위를 퇴치하겠다. 이게 이제 국가 사이버 전략입니다. 미국의. 근데 같이 나온 국방 사이버 전략을 보시면은 이게 세 번째 나왔거든요. 이천십일 년, 두 번째가 이천십오 년, 세 번째가 이천십팔 년 구월에 나왔는데 특이한데 아예 그 국방 사이버 전략의 모토가 선제적 방어입니다. 방어, 방어 중심의 전략에서 공격 중심으로 옮겨졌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이제 선제적으로 나아가겠다는 걸 분명히 한. 그 우리나라 그 국방 사이버 전략도 보면은 아직까지 뭐 국방 사이버 전략이라고 발표한 게 이천십팔 년 팔월에 있더라고요. 팔월인가 구월인가 있는데 그때도 사이버 공간의 절대적 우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방어적인 측면으로 수세적인 측면인데 미국은 이제는 완전히 그 악의적 사이버 행위를 중단 분쇄하기 위해서는 일상적 사이버 작전을 전개한다. 그리고 각군 사이버 사령관의 사이버 공격 개시 권한을 부여하겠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전에는요, 사이버 공격권이 대통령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이버 사령관이 공격 명령을 내리지는 못합니다. 대통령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특이한 점이 민주적 절차에 대한 사이버 행위를 비례적 행위를 통해 중단시키는 조항을 수용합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영국의 그 미국, 미국 선거에 개입한 이런 경우는 보복을 할 수 있도록 비례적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전략을 바꿉니다. 그리고 전 세계 국가들이 이제 사이버, 사이버 전 역량이 어느 정도인가 이 평가한 건데요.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 영국 국제문제연구소 이천이십일 년 유월입니다. 지난 유월 달에 나온 걸 보시면은 뭐 전 세계 국가를 다 한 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Five Eyes, Five Eyes에서 뉴질랜드가 빠졌어요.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그리고 동맹, 동맹국 세 곳, 프랑스, 이스라엘, 일본, 그리고 그 위협 국가. 그 미국은 이제 사이버 위협 국가를 네 개 국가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이란, 북한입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들을 이제 티어로 나눠서 여기 보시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이 조항으로 쭉 나열해 보니까 이 one tier는 물론 이제 미국이고요. two tier는 호주, 캐나다, 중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되고 쓰리 티어는 아직 있는데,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나라는 과연 여기서 어느 위치에 속할까? 어느 위치 정도에 있을까? 이걸 나름대로 생각해 보니까 한 이 점 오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이버 공격 정의고, 사이버 위협은 외부자 위협, 내부자 위협, 공급망 위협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외부자 위협은 뭐 다 알다시피 해킹이나 디도스 이런 공격들이 대표적인 부분이고요. 내부자 위협은 접근이 허용된 내부 구성원의 실수, 부주의에 의한 위협이죠. 그 내부자 중에서도 악의적, 악의적으로 내부자 위협을 펼치면은 이거는 뭐 외부자 위협보다도 훨씬 더 열 배, 백 배 더 큰 사고, 사고가 벌어질 거고, 최근 케이티 통신망 사고 같은 경우도 내부자 위협이죠. 내부자 위협을 제대로 통제를, 접근 통제를 제대로 못했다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그 보안 절차를, 기본 절차, 보안도 그렇고 시스템을 교체할 때도 기본 절차들이 다 있는데 그 절차, 절차를 지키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버 영역별 대응은 물리적 대응과 논리적 대응, 그리고 인지적 대응, 요 세 가지 세 가지를 이제 매트릭스로 교차해 보면 아홉 가지 그 섹터가 나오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주체, 공격 주체가 어디냐, 국가냐 비국가냐, 여기에 따라서도 섹터가 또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삼 차원으로 그려질 수가 있고 그런 구상을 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뭐 공급망 위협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 아, 미국과 중국은 상호 이제 그 제품을 불신하게 되죠. 특히 이제 미국은 이천십이 년 국방수급법, 이천십이 년부터 국가 주요 기반 시설의 외산 장비 도입을 금지를 합니다. 최근에는 아예 중국산은 민간에서도 쓰지를 못하게 이렇게 다 막아버리는 식으로 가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부분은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의 해킹 피해 사례인데요. 솔라윈스 소프트웨어 공급망 공격. 아까 그 인터넷 진흥원에서도 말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솔라윈스 내부망 그 해킹 사건은 굉장히 미국에서 그 사상 초유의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보시는 것처럼 약 육 개월 정도 준비를 해서 공격을 했고, 작년 십이월 파이브 아이즈가 backdoor를 확인하고, 아, 이거는 일반 해커가 한 짓이 아니다. 국가 주도, 국가 주도로 우리가 보통 뭐 핵, 뭐 해킹 공격한다면 뭐 소규모 몇 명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보통 이렇게 규모로 따지면 한 오백 명, 지금 이런, 이런 솔라윈스를 공격한 부분들 엠에스 사장이 하-, 미국 청문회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청문회에서 이 정도 공격을 하려면 아주 유능한 엔지니어들이 한 천 명은, 천 명은 다 모여서 해야 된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집요하고 그 특별한 이런 공격이었다는 거죠. 피해 규모는 어마어마합니다. 이 솔라리스 오리온을 사용하는 만 팔천 개 기업, 특히 미국이 주목하는 게 국가기관입니다. 국가기관. 국토안보부, 국무부, 재무부, 상무부, 에너지부 최소 아홉 곳에서 어느 정도 양이 빠져나갔을까, 정보량이. 이걸 가늠할 수가 없어요. 서로 이제 쉬쉬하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나라도 이천십육 년 구월에 어느 정도 빠져나갔을까요? 약 이백오십 테라 이상이 나갔잖아요. 그 정도로 큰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솔라리스 어택 타임, 타임라인은 일단 넘어가고요. 그 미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러시아 해커로 추정하고 정부기관의 포렌식을 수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 엠에스는 러시아 신생 해커 조직 노벨리움을 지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지난 사월이죠. 지난 사월 미국과 영국의 정보기관은 러시아 해외 정보국을 배후로 특정을 합니다. 뭐 러시아 해외 정보국, 결국 이제 러시아 해외 정보국이 지원을 해서 해커 집단을 지원해서 공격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노벨리움은 지난 오월 미국의 국제개발처 이메일 마케팅 계정을 탈취해서 또 공격을 시작했고요. 칠월에는 대대적으로 이제 그 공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어떻게 했을까? 바이든 행정부는 솔라윈스 공격에 대한 러시아 처벌을 이제 선언합니다. 지난 이월 달에. 그리고 청문회에서 수사기관, 보안기업, 미 상원 정보위원회 참석해 증언을 했는데, 이때 엠에스 사장이 천 명 이상의 아주 유능한 엔지니어가 작업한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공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 들어와서 그 상당히 할 일도 많았었는데, 이번 솔라윈스 해킹 사건으로 아마 그 정부 리드에 계시는 분들이 사이버 정책을 좀 더 강하게 펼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더군다나 몇 달 후죠. 지난 오월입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 송유관이 또 해킹을 당해서 랜섬웨어 공격을 당해가지고 그 아주 큰, 큰 피해를 입은 사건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또 랜섬웨어인데요. 이게 미국에도 랜섬웨어로 아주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그 하버드 대학이라는 곳에서는 랜섬웨어 공격으로 아예 그냥 학사 일정을 취소를 했다는 그런 이제 그 엔비씨 뉴스가 있었고요. 밑에 보시면 이거는 씨엔엔, 씨엔엔 뉴스에서 나왔는데 어, 지난 유월 십일일입니다. 유월 십일 텍사스 학군, 텍사스 학, 이는 학교가 아니고 학교를 다 엮은 그 학군에 랜섬웨어 공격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오십사만 칠천 불을 해커한테 줬다는 그 내용이 지금 씨엔엔 뉴스에 나와서 또 미국이 그 랜섬웨어에 얼마나 많이 피해를 보는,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해커들 공격자들은 그동안에 어, 비영, 비영리 기관들은 상당히 좀 배제를 했거든요. 비영리 기관, 비영리 기관 병원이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런 쪽들은 공격을 좀 피하는 듯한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돈만 되면은 이제 뭐 다 여기저기 돈만 되면 무조건 다 공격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동맹들은 중국 해킹에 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중국 해킹도 워낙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니까 그래서 미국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예 핀셋을, 핀셋 전략을 펼칩니다. 국가를 상대로 뭐 러시아가 했다 이러면은 우리는 안 했다. 그러니까 해커를 이야기를 해도 우리는 그에 관계없다. 개인의 일탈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중국, 중국이라든가 러시아, 북한 이 해커들을 직접 지목을 해서 이 공개 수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이 악성 사이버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그 통보를 하면은 보상을 해주겠다는 거죠, 보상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특히 그 critical infrastructure, 미국의 infrastructure를 공격 타겟으로 한 악성 사이버 활동을 신고하면은 얼마까지 주느냐? 이 금액이 다르죠, 금액이. 천만 달러. 그 우리, 우리 돈으로 백억까지 주겠다는, 백이십억까지. 백, 백이십억까지 보상을 해주겠다고 지금 나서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을 지금 대충 이렇게 키워드 형식으로 쭉쭉 쳐다본 거고요. 근데 우리는 앞으로는 우리 사이버전이 어떻게 어떤 모양새를 갖추어야 할까? 물론 지금도 중요하지만 그 미국 최근 미국의 추세라든가 미국 미군의 추 미군의 활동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는 사이버전과 전자전이 지금 결합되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다는 것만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ulti domain operation인데요. 이 부분도 올해 삼월, 올해 삼월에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이버 스페이스의 영역이 정확하게 나왔죠. 육해공 위에 우주, 그리고 사이버 스페이스의 위치고, 이런, 이런 부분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부분이 상당히 논의가 올해부터 논의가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전입니다. 무기체계가 전부 디지털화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전자전 정의, 전자전 체계 구성은 전자전 지원과 공격 보호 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 뭐 여기 군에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니까 스킵해 넘어가겠습니다. 특히 이제 그 이 전자전 부분은 이게 블랙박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우리, 우리나라도 물론 전자전 체계가 있긴 하지만 외국 장비를 들여올 때는 열어보지를 못해요. 예를 들어서 뭐 뜯어보면은 이게 계약 위반이거든요. 그냥 통째로 가서 이제 사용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 그라울러 같은, 여기 그라울러, 미국이 자랑하는 그라울러 같은 경우는 여기 잼포드, 잼포드가 있고 여기 안테나 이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지대공, 지대공 미사일 기지나 레이더를 포착을 해서 그 미사일로 공격을 하는 그런 이제 그런 전자전 기고요. 여기 보면 여기는 지금 러시아가 자랑하는 그 전자전, 예, 전자전 시스템입니다. 크라우스 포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 작전 반경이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삼백 킬로미터면 상당히 넓죠. 그 작전 반경이 삼백 킬로미터니까 그 안에 들어온 그 항공기, 전투기 같은 경우는 그 자국 전투기는 보호를 하고 상대, 상대 쪽 그 전투기에는 전파 방해를 보내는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기 이제 레이저 웨폰이라든가 이게 railgun. Railgun은 레이저 웨폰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드론을 잡는데 굉장히 그 활용도가 높다는 게 최근에 밝혀졌고, 여기 보시면은 에스엠 투 미사일이 사십만 달러 한 기당. 근데 레이저를 한 번 쏠 때 일 달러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저가 드론을 잡는 아주 핵심적인 기, 그 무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레일건 같은 경우는 최근 뉴스에는 미국이 이제 오억 달러, 지금까지 약 오천억을 사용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별 그 가시적인 성과가 나지 않아서 지금 발을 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버 정, 사이버와 전자전입니다. 첨단 기술 기반의 군사력, 모든 게 이제 뭐 네트워크 중심의 전쟁 양상으로 갔는데 이제 네트워크 중심, 중심전 엔씨더블유도 이제 위험해졌다는 거죠. 한 군데가 무너지면 왕창 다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래 이런 중심전 엔씨더블유로 또 분산시킨 모자이크 전이 또 새로운 그 전략으로 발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전투의 집중화, 분산화, 이 부분은 지금 사이버 공간을 어떻게 선점하고 첨단 기술, 특히 전자전 체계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이제 문제가 가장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이제 첨단 기술로 연계되다 보니까 정보, 로봇, 나노, 생명공학 이런 게 다 얽히고 설켜서 이제 복합 체제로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미국의 육군 사이버 사령부는 세마라는 팀을 이제 구성해서 실전에 지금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전과 전자전을 결합한 형태로. 그 전자기 스펙트럼을 통해서 적능력을 방해, 저하, 파괴할 수 있는 사이버 효과를 기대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러시아와 중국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그 추진해 가는 걸로. 그래서 미군 교리를 보면요. 자, 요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사이버 operation이 이제 이렇게 굉장히 큰 부분은 있지만 앞부분에 보시면 전자전 부분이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겹쳐져. 아, 여기 시긴트가 여기 있긴 하지만, 그래서 사이버전과 전자전이 이제 점점 더 결합되어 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요. 요걸 좀 더 늘려서, 나름대로 늘려서 보면, 아, 그림이 하나 빠졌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손영동 교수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